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중국이 윤대통령 겨냥해서 불장난에 불타 죽을 것, 이런 아주 막말을 했는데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중국, 러시아의 우리 기업과 교민은 이 대통령이 사실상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과 한국 관계를 악화시킬 이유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이 가장 지금 힘든 것은 3년 전염병 이후에 급격한 금리 인상, 공공요금 인상, 이 속에서 서민들은 지금 처절한 경제 위기를 맞고 있는 것입니다. 생활비 위기를 맞고 있어요. 이럴 상황에 어떻게 하면 경제를 살릴까, 이러한 부분들을 고민해야 되는데 도리어 미국이 지금 계속해서 전쟁 위기를 만드는 거죠. 미국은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국이 여기 들러리를 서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자유민주주의자고 자유시장경제주의자인데 지금 외교적인 측면에서는 중요한 게 균형 잡힌 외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국익 중심의 균형 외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윤 대통령이 치우쳐 있는 거예요. 미국이 계속해서 삼성, 현대, 또 LG, SK 우리 기업들에 대해서 갖은 약탈 행위를 지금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미국이 노리고 있는 꼼수가 Made in America, 그래서 미국이 공급망을 독점하려고 하는 거고 또 달러 패권을 독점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데 순전히 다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웃나라 거지 만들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끌려가면 안 되는 거죠. 지금 미국이 무슨 사회 정의를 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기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기심으로 삼성, SK에 계속 반도체를 노리고 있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한국의 현대차나 기아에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 보호무역, 그러니까 자유시장 경제를 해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 이익을 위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미국의 들러리 선다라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고, 미국은 언제든지 또 뒤돌아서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이 국제관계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변하는 겁니다. 수시로. 그래서 우리가 소련이 2차 세계대전 때 미국과 동맹 아니었습니까? 근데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완전히 냉전으로 돌아섰죠. 다 자기들의 이익을 그리고 자기들의 패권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심각한데, 네, 중국은 윤 겨냥 불장난하면 불타 죽어 한중관계 악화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국제간첩제재법, 국제스파이 단속법, 국가보안법 등을 통해서 안보를 확고히 하고 우리가 만만치 않은 국가다라는 부분들을 단호하게 보여주되, 그리고 외교를 전개할 때는 국익 중심의 균형 외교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균형 외교를. 그래서 안보와 경제적 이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윤 대통령이 미국에 발맞추기 위하여 그렇게 가다가는 결국에는 이 한중 관계가 악화일로가 되면서 중국에 있는 우리 교민들, 또 기업, 중국과 교역하고 있는 기업들이 위험해질 수 있고 우리나라 경제에 큰 타격이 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시아 경제에서도 불장난에 불타 죽을 것, 윤 말 한마디에 한중관계 악화일로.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중국이 빗장을 다시 열면서 글로벌 각국이 reopening 경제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윤 대통령의 발언이 신중하지 못했다라는 평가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미국은 또 중국과 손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대적 공생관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럼 한국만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 2021년 중국의 reopening 당시 교역 국가들이 적게는 120%, 많게는 170% 수준으로 교역 액수가 늘어날 정도로 중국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당시 한국도 수출입이 140에서 150% 증가하는 낙수 효과를 독특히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국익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지켜나가면서도 우리 주변국, 러시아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이나 적대국화하지 않으면서도 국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을 써야지, 한쪽으로 치우쳐갖고 지금 우리 스스로 이 위험의 도가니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은 아주 위험한 전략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 중국은 윤 겨냥해서 불장난하면 불타 죽어. 이게 자꾸 이제 이렇게 악화일로로 가는 거예요. 악화일로로. 네, 점점 미국이 원하는 대로. 그러면은 미국이 지금 원하는 거는 첨단 반도체, AI, 양자 컴퓨터, 미 기업의 대중국 투자 차단. 미 기업의 대중국 투자 차단뿐만 아니라 많은 전 세계 기업들의 이 대중국 투자 차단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한국은. 네, 미국이 원하는 게 이런 거죠. 네, 미국 역대 최강 중국 기술 투자 제한 곧 발표. 한국 기업의 불통티나. 그러니까 한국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안보 위기 때문에 끌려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미국이 원하는 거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대통령의 발언의 무게, 국내 기업들 러시아에서 철수해야 하나. 그러니까 안보 위기를 만들어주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경제적인 마이너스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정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겁니다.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전 세계에 얼마나 다양한 국가들이 있습니까? 그 국들을 교전국화한다든지 적대국화한다든지 그러면은 그 국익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네, 우리 국민의 안전과 안보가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념이나 진영 논리로 가지 말고 균형 잡힌 외교를 통해서 우리 국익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 지금 국힘이 전체주의 쪽에 빠져가지고 남의 말을 듣지 않아요, 지금. 강제징용 상황도 그렇고 이런 외교 상황도 그렇고 아주 이게 위험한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원로들과 양심 있는 지식인들 좌우를 막론하고 양심의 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이 지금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한 거예요. 우리 서민들이 전염병 3년 견디기도 너무 힘들었는데 끝나자마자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피를 말리고 공공요금 인상으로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이제는 자꾸 이 외교 또 전쟁 위기를 만들어 가지고 완전히 우리 서민들을 갈아 마시는 그러한 상태로 가는 것은 용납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